뭐해? 뭐해 임마. 놀아봐 또. 당돌해가지고. 으짜. 아이고, 아파. 또 판다, 또 파. 야, 제니야. 응? 니 구슬이보다 니 보니까 완전 진짜 촌, 촌에 진짜, 응? 그냥 땅강아지 같은 그냥 그 시골에 그냥 <clears throat> 응? <laughs> 저 돌 무는 거 좀 봐. 아, 그냥 흙투성이에 그냥 맨날 볼이나 차고 다니는 그냥 꼬, 동네 꼬마다. 이야, 참. 제니야. 아휴, 완전 시골개. 예, 그냥 완전 그냥 시골개. 예. 학교 갔다 오면 그냥 책가방 내꽂이고 그냥 친구들하고 그냥, 응? 도랑 파고 가재 잡고 볼 차고 댕기고 그냥 완전 그런 시골개. 아이고 참. 뭐, <laughs> 그 뭐 있나? <laughs> 어떻게 저렇게 뒤집어져서 파니? <laughs> 야, 하마스가 이 영상을 보면 제니 스카웃하고 싶겠다. 야. 제니야, 제니야. 야, 따씨. 하마스 보고 있나? <laughs> 꼬랑, 꼬랑지 마라.
재밌어, 재밌어. 아, 진짜 참. 어, 뭘 물었다, 물 물었다. 돌. 어, 저 돌. 이야. 이야, 멋지다, 우리 제니. 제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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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좀 봐봐. 씻기면 뭘 하나. 아휴. 하루를 안 가요, 하루를. <laughs> 제니는 발톱을 깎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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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얼굴 한번 보여줘. 제니, 어, 제니 얼굴 한번 보여줘. 제니 여기 여기. 야야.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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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여기 여기. 어, 이야, 이쁘네. 응? 또 파. 아, 또 파, 얼른. 또 파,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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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아, 뭐 아무것도 아니야. 왜? 이리 와봐, 너. 이리 와봐. 이야, 진짜 더럽다. 이야. <laughs> 이야, 참 진짜. <laughs> 왜? 고양이 냄새나? 고양이 사료 먹고 갔어. 아이고. 너 먹는 과자 아니야. 고양이 사료 먹고 갔다고. 내 밤에만 이제 너 때문에. 또 파? 또 파? 또 판다. 응, 재미없어? 음. 제니가 재미없어 하네.
그만 파 이제. 좀 쉬어라 쉬어. 토요일도 나와가지고 이렇게, 응? 주말에도 나와가지고 이렇게 일을 하냐 니도? 니나 나나 똑같은 팔자다. 와, 바람 분다. 이제 가을이다. 아니다, 겨울이다 이제.